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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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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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안녕하세요, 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CASETiFY라는 업체에 그 핸드폰 케이스를 하나 주문했고요. 이 업체가 이제 대만에 있는 케이스 업체인데 이 업체가 이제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주문을 하면서 대충 방법을 알게 됐어요. 일단 해외 배송을 해가지고 되게 그 선물 같은 느낌의 케이스에 예쁘게 제품이 들어왔고요. 케이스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 재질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주문을 하고 시간이 꽤 걸렸거든요. 그 주문을 하고 바로 오는 게 아니라 제가 매장에 가서 산 것도 아니고 그 홈페이지 공홈에 들어가 가지고 주문을 하게 되면은 모든 그 배송이 해외 배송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CASETiFY는 배송을 결제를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제작에 들어가 가지고 제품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그 핸드폰이 모델이 하나가 있는데 갤럭시 S22 Ultra 구매한 지 이제 한 3년 가까이 되어 가는데, 이번에 S25 제품이 나오는 걸 보고 이제 가격도 알아보고 여러 가지 통신사라든지 유리한 조건 알아봐 가지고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S22 울트라가 제품이 아직까지 멀쩡하게 잘 돌아가고, 구매를 하는 대신에 위쪽에 액정을 갈았어요. 액정을 갈게 되면은 이 디스플레이 쪽하고 옆쪽에 알루미늄 이렇게 테두리 된 부분, 그러니까 회색으로 된 이 뒷판 부분을 빼고는 모든 게 다 교체가 되거든요. 아래쪽에 이런 데 찍힘이라든지 여러 가지 까진 부분들 이렇게 찍혀가지고 까지고 이 모서리 쪽에 많이 깨졌었는데, 이런 것들이 일체형이 되다 보니까 심지어 이제 안쪽에 배터리도 들어가 있는데 이 앞쪽 디스플레이를 갈게 되면은 옆쪽 모서리 다 합쳐가지고 안쪽에 배터리까지 같이 갈아지게 되니까 거의 뭐 새 거의 핸드폰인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교체한 김에 앞으로 좀 보호도 잘하고 부서지지 않도록 CASETiFY 제품을 케이스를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깔끔하게 잘 열릴까 할 수 있는데, 일단 과격하게 한번 열어볼게요. 힘을 줘가지고 안쪽을 열게 되면은, 저는 이제 CASETiFY 제품이 가격이 좀 높아요. 일반 케이스에 대해 가지고 한 두세 개를 살 수 있는 정도의 가격을 CASETiFY에 구매를 할 때 지불을 해야지 구매가 되고, CASETiFY가 그 내구력이 많이 높고 디자인이 특이하기 때문에 한번 사면은 좀 오랫동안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S22 Ultra 모델부터 케이스가 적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품 인증을 하고 있는 이 홀로그램 QR코드 마크가 있고요. 이걸 이제 인터넷에서 스캔해 가지고 등록할 수 있는 것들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케이스계의 약간 좀 정품, 명품 같은 개념인 것 같고, 제가 구매한 이 제품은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아쿠아 범프라는 시리즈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바다 배경이 나오는 그런 케이스로 제가 구매를 했고요. 이쪽은 한번 끊어 볼게요. 끊어가지고 세라믹 칼날 가지고 한번 끊어주고, 여기에 안쪽에 스크래치가 나지 않도록 포장이 되어 있는데 안쪽에 되어 있는 것도 한번 덜어내주고, 재질은 이제 아크릴 느낌의 재질이 되어 있고, 바깥쪽에 이런 흰 색깔하고 까만 색깔이 약간 이렇게 섞여져 있는 콘크리트 시멘트 같은 느낌의 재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간섭되는 부분은 커다랗게 구멍이 이제 넉넉하게 뚫어져 있어 가지고 사용하고 마이크라든지 펜이라든지 충전 단자가 들어가는데 무리가 없도록 되어 있을 것 같고요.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S22 Ultra 모델의 그 케이스들이 오래된 제품이 되다 보니까 많이 들어있지가 않은데 잘 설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옆쪽에 모서리 부분으로 떨어졌을 때 핸드폰 케이스를 충분히 보호할 수가 있고, 단차를 봐도 그 디스플레이보다 위쪽에 bump가 있어 가지고 떨어졌을 때 충분히 잘 보호할 수 있겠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가격은 꽤 많이 줬기 때문에 좀 오랫동안 쓸 것 같고요. 이 촉감이라든지 퀄리티 같은 부분, 여기는 이제 생고무 느낌의 그런 PVC 느낌의 고무 재질 느낌이 많이 들고, 이쪽은 인쇄가 됐는데 약간 좀 거끌거리는 좀 거친 느낌의 인쇄면이 뒤쪽에 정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CASETiFY라는 부분이 심볼 마크가 되는 거죠. CASETiFY 케이스는 이쪽에 인쇄된 캐릭터를 보고 아, 이게 CASETiFY 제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앞으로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키감은 원래 그 핸드폰이 가지고 있던 키감의 그 정확한 터치감을 전달할 수 있는 그 느낌이 그대로 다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This case is made from recycled phone case. 아, 재활용에 이제 초점을 많이 두고 있어가지고 재활용한 폰 케이스를 가지고 제품을 만들었다. 그래서 sustainable, 친환경적인 케이스 제품이 되겠다. 그래서 환경을 좀 덜 오염시키면서 이런 제품을 만들었다는 그런 로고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CASETiFY의 갤럭시 S 22 Ultra 제품을 케이스에 구매해 가지고 장착하는 영상을 봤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